안녕하세요. 황영웅시대입니다. 추석 연휴 잘 맞이하고 계신가요? 지금 서울에는 비가 오고 있습니다. 그동안 하루에도 몇 번씩 찾아뵙던 황영웅 시대가 요즘 좀 뜸해서 여러분들이 심심하시기도 하고 궁금하시기도 하고 뭐 그러셨을 것 같아요. 그리고 자주 말씀드려야 되는데 가끔 말씀드리니까 좀 콘서트가 뭔지 모르게 나랑 조금 더 멀어지는 것 같은 그런 기분도 들으셨을 것 같아요. 저 역시도 그래요. 우리 이제 그런 말이 있어요. 하루만 공부를 안 하면 어, 일일 부독서하면 언어가 무미하다, 이런 한자어가 있었잖아요. 그랬던 것처럼 하루 이틀만 이렇게 관심을 안 가지면 뭔가 멀어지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요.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이제 댓글로 이런 것들을 문의해 주세요. 굿즈는 언제 받나요? 우리 지역 콘서트는 언제 하나요? 어, 언제 하는지 이제 알아요. 티켓은 언제 오나요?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어, 쇼츠로 이제 움직이지 않게 올려드렸어요. 여러분들이 어, 천천히 보셔도 되도록 이렇게 쇼츠로 올려드렸어요. 게시판에 올려드리면 잘 안 보시더라고요. 그거 조금 어려워하시는 것 같아서 제가 쇼츠 영상으로 다 요약해서 올려드렸어요. 어, 제가 시력이 안 좋으니까 크게 글씨 썼어요. 어, 언니들에게도 딱 맞으실 것 같아요. 굿즈는 시월 십사일부터 발송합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지역별로 콘서트 일정이라든지 이렇게 올려드렸거든요. 그런데 또 그건 안 보세요. 제가 어, 다른 가수님의 음악을 올려드리면 음악 듣느라고 글씨를 안 보시는 것 같아서 음악도 빼고 그냥 올려드렸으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것보다도 제가 어, 읽어드리는 걸 가장 편안히 하시는 것 같아요. 귀로 듣는 거. 우리가 귀가 굉장히 발달해 있는 것 같아요. 눈으로 보는 건 좀 그렇고 귀로 듣는 것을 좋아하시니까. 그럼 지금부터 알려드릴게요. 어, 우리 굿즈는 지난번에 오 일간에 걸쳐서 주문했잖아요. 선주문이에요. 주문해서 주문 제작하는 거라 그랬어요. 그래서 서울 콘서트가 언제냐 그러면요, 시월 십팔 일, 십구 일이에요. 그래서 굿즈는 언제 발송해 주느냐 하면 시월 십사 일, 시월 십사 일 날 일괄 배송한대요. 그러면 십사, 십오, 십육, 늦어도 십육 일에는 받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콘서트 때 굿즈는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내가 주문한 그것 외에 다른 것만 여러분들이 준비를 하시면 되는데, 나는 시간도 없고 손재주도 없어 이러신 분들은 그냥 오세요. 분명히 많은 굿즈가 나와 있을 거예요. 많이 나와 있을 것이라 생각 들고요. 굿즈 발송일은 시월 십사 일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티켓. 어, 대구는 이제 십일월 십오 일부터 십육 일이잖아요. 그 다음에 인천은 이십이 일에서 이십삼 일, 울산은 이십구 일에서 삼십 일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티켓은 언제 발송하느냐 그러면 일주일 단위로 대구는 시월 이십칠 일부터, 시월 이십칠 일부터 발송이 되고요.
그 다음에 인천은 십일월 삼일, 인천은 십일월 삼일, 울산은 십일월 십일, 울산은 십일월 십일, 이렇게 매주 월요일부터 발송이 돼요. 그러면 나는 저기 멀리 있으니까, 서울에서 멀리 떨어진 곳이니까 늦게 받을까? 그렇지 않습니다. 각 지역에서 발송이 시작되기 때문에 배달하시는 분이 빨리 해주느냐 늦게 해주냐 그 차이고요. 서울이라고 빨리 받는 거 아니에요. 다 똑같이 받을 수 있어요. 지난번에 어떤 경우가 있었느냐 하면요. 그 전날 저녁에 제가 어, 열 시 정도 돼서 그분이 입금을 하셨거든요. 근데 그분 그 다음날 아침에 받으셨어요. 저는 그 다음 다음날 받았고. 그러니까 내가 먼저 신청했다고 먼저 받는 거 아니고요. 또 서울에서 멀리 떨어져 있다고 늦게 받는 거 아니에요. 어, 대구는 이십, 시월 이십칠일, 인천은 십일월 삼일, 울산은 십일월 십일부터 받으실 수 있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혹시 내가 티켓 취소해야 돼요. 내 일정이 언제일지 잘 모르겠어요. 그러신 분들은 언제까지 이거 취소를 하셔야 되느냐 하면요. 공연 전 십 일. 어, 어차피 이제 예매 수수료는 발생돼 있고요. 취소 수수료가 이제 발생을 하거든요. 그럼 공연 전 십 일까지만 취소를 해주면 취소 수수료가 사천 원 발생해요. 이제 그 다음에는 조금 더 많이 발생하는데, 그럼 대구 공연은 시월 십오일, 십육일이잖아요. 대구 티켓을 취소하고 싶다 그러면 십일월, 십, 십일월 오일 이내에만 취소해 주시면 어, 예매 수수료 이천 원에다가 취소 수수료 사천 원 공제하고 받으실 수 있어요. 그래서 일정이 이렇게 저렇게 왔다 갔다 하시는 분들은 이제 그렇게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우리 콘서트는 지금 네 개 지역 여덟 콘에 대해서만 발표가 됐어요. 서울, 대구, 인천, 울산에 대해서만 발표가 됐고요. 요거는 십일월까지고요. 그 다음에 십이월에, 십이월하고 일월까지 거쳐서 고양, 창원, 부산, 광주에서 돼요. 근데 아직 요곳에 대한 일정은 밝혀지지 않았어요. 이제 자꾸 물어보시는 분 계시더라고요. 나는 창원에 사는데 멀리 가기는 좀 그래요. 어, 뭐 신체적으로도 좀 불편한 거 있고, 어, 고령자다 보니까 뭐 그렇다 그러시는 분도 계시더라고요. 그런 분들은 조금 더 기다려 주시면 돼요. 이번에는 서울, 대구, 인천, 부산 십일월까지 발표가 됐고요. 어, 고양, 창원, 부산, 광주 이렇게 해서는 십이월, 일월이에요. 그럼 우리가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고양, 창원은 십이월에 한다. 그 다음에 부산, 광주는 일월에 한다. 요 정도로 알고 계셔도 될 것 같아요. 그렇게 말씀드리고요. 또 어제는 보니까 십, 시월 이일 대구 지역에서 적십자사에 봉사를 했더라고요. 이불을 백채한 거로 다시 한번 확인해 볼게요. 제가 이불을 백채, 어, 기증한 거로 이렇게 알고 있어요. 그래서 각 지역에서는 자기 형편대로 이렇게 대한적십자사와 함께 기부 봉사를 해주시는 것 같아서 감사하게 생각하고요.
어, 그 다음에 우리 티켓이 음, 자리가 좀 남아 있어요. 지금 현재 조금 남아 있고요. 어, 여러분들이 남아 있다 그러다 보니까 더 느긋하게 대응하시는 그런 부분도 있고요. 또 어떤 분들은 매일매일 가서 확인을 하시고 이러시는 것 같아요. 어, 너무 예민하지 않으셨으면 좋겠다. 아직 날짜가 남아 있고요. 주변에 보면 난 당일에 봐서 내 일정 봐서 티켓팅 하겠다 이러시는 분들도 계시니까 어, 뭐 진인사 대천명이라 그랬어요. 우리가 전석 매진하면 좋지만 어, 자리가 조금 남아 있어도 그냥 그대로 받아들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근데 이제 끝까지 일단은 전력 질주를 해봐야 된다. 그런 말씀을 드리고요. 어제는 어제 일곱 시에 어쿠스틱 라이브 애가타 우리가 어, 팬미팅 신청곡 일 위예요. 여러분들께서도 제가 저에게 댓글을 남겨주시면 제가 카페에다 신청하겠습니다. 이렇게 했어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애가타, 그때는 어, 또 다른 일로 애가타, 이번에는 보고 싶어서 애가타 이렇게 해가지고 저도 그 한 번만 신청하라 근데 제가 여러분들을 대변해서 많이 신청을 해드렸어요. 그 중에 이제 애가타, 음, 이게 이제 어저께 공개가 됐는데 잘 보셨죠? 그죠? 어, 어쿠스틱이라는 걸 이제 우리가 알았어요. 그전 때는 어쿠스틱이 뭔지를 몰랐어요. 근데 가수님이 망모라는 노래를 발표할 때, 어, 왜 이렇게 더 슬프지? 이건 뭐지? 막 이렇게 해서 생각해 봤더니 그 쇠붙이가 부딪히는 것 같은 소리, 통기타 소리, 그 소리였어요. 그래서 아, 슬픔을 더 슬프게 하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었었는데, 어, 떡여옷 어쿠스틱 버전이 또 폭발적인 인기였어요. 그래서 가수님이 지난번 콘서트에서는 피아노라는 악기를 많이 사용했는데 이번 팬미팅에서는 통기타를 사용했어요. 그죠? 그래서 어쿠스틱으로 떡여옷도 불러주시고 애가타도 불러주셨어요. 그 저는 또 어쿠스틱 떡여옷에 대해서 강력하게 어, 말씀을 드렸었는데 떡여옷도 불러주셨고 애가타도 불러주셨어요. 근데 이런 것 같아요. 우리가 노래방 가서 가수님 노래 이렇게 불러보신 분 아실 거예요. 어, 가수의 목소리가 나오면서 내가 부르면 쉬워요. 그런데 그냥 그 반주음 그거에 맞춰서 노래를 부르려고 그러면 굉장히 어려워요. 근데 이 어쿠스틱 버전 라이브를 한다는 것은 그만큼 자신이 있다 이런 뜻으로 보여져요. 어, 제가 이제 애가타에 대해서 여러 가지로 쇼츠를 올려드렸어요. 이 동영상을 한꺼번에 다 올리는 것은 어, 저작권에 걸릴 수도 있고 뭐 이런 문제들이 있어요. 예전에 제가 그런 것을 한번 올렸다가 경고를 한번 받았어요. 어, 골든보이스 구사로부터 받았는데 가수님이 직접 한 건 아니고 가수님의 계정을 어, 관리하시는 그런 분이 저에게 말씀하셨던 것 같아요. 저도 유튜브가 뭔지 너무 몰랐고요. 누군가가 하면서 그린해서 제가 보내달라 그래서 이제 그대로 했더니 그러면 어떤 문제가 발생하느냐. 가수님 채널에도 문제가 생길 수도 있고 제 채널에도 문제가 생길 수도 있어요. 두 개가 겹쳐 있으면 니들 둘 중에 하나는 복사 떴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제가 이제 뭔가 편집을 해서 올려야 되다 보니까 저는 짧게 짧게 쇼츠로 올려드렸어요. 쇼츠는 저작권에 걸리지 않아요. 그래서 우리가 서로 서로 피해를 당하지 않으려면 이런 조심을 해야 되기 때문에 제가 그렇게 올려드렸고요. 이제 여러분들 에이아이에 좀 익숙해지셨죠? 가수님 에이아이에게도 굉장히 예쁘게 보이나 봐요. 에이아이가 가수님을 굉장히 예쁘게 표현해 주는데 또 그게 마음에 안 드시는 분도 계시는 것 같은데 저도 다른 가수들 거 봤거든요. 막 현란하게 춤을 추기도 하고 그래요. 근데 우리 가수님 춤추는 게 잘 안 나오는 것 같아요. 춤추는 건 안 나오고 또 이제 우스꽝스럽게 하면 너무 또 그렇게 돼서 제가 그냥 가수님 마이크 잡고 있는 거 이렇게만 해드리는데 여러분들도 이제 적응이 조금씩 되어 가실 것이라 생각이 들어요. 그거는 제가 이렇게 생각하라 그랬어요. 우리 가수님은 안 닮았어 이렇게 보실 것이 아니라 캐리커처 그런 거랑 생각하시라 그랬어요. 에이아이가 요즘은 우리 공항에 출국할 때도 에이아이가 안면 인식하잖아요. 안면 인식해서 우리 골격을 가지고 이렇게 사람을 만들어내는 거예요. 에이아이한테 가수님이 그렇게 예뻐 보였다는 거예요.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누가 봐도 예쁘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또 이제 어젯밤에 어떤 분이 저에게 한밤중에 계좌에다 입금을 시켜 주셨더라고요. 너무 감사해요. 너무 감사드리고요. 한밤중에 제 이야기를 듣다가 어, 감동을 먹고 보내주신 걸까요? 너무 감사드리고요. 그동안 또 꾸준히 그 땅콩님이라고 계세요. 제가 이름을 말씀드릴게요. 어, 그분은 한 달도 안 쉬고 저에게 계속 후원해 주세요. 제가 그분이 얼마만큼 부자인지는 몰라요. 그런데 마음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항상 이렇게 후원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게 생각하고요. 제가 이분 말씀드릴게요. 이분 전 누군지 모르는데 댓글에서 뭐 받겠죠, 그쵸? 음, 근데 시월 일일 날 장정임 구독자님께서 저에게 후원금을 보내주셨어요. 장정임. 근데 제가 왜 이분을 말씀드리느냐 그러면 씨디 이체로 돼 있더라고요. 정말 이것은 내가 맘먹고 보내야 되는 거거든요. 우리가 이제 자동화 기기를 뭐 그냥 인터넷 뱅킹 한다든지 이런 것은 또 이제 그때그때 즉석으로 할 수가 있어요. 그런데 내가 이거를 보내기 위해서 씨디기까지 갔다는 것은 맘먹고 보내주셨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더더욱 감사합니다. 다 똑같은 돈이에요. 다 똑같은 돈인데 어, 누구에게나 다 감사드려요. 진짜 감사드리고 뭐 사, 어, 이천구백구십 원짜리 회원 가입해 주신 분도 감사드리고요. 저는 사실 그런 거 한 번도 안 해봤어요. 한 번도 안 해봤기 때문에 너무 감사드리는데 이렇게 뭐 이거를 보내기 위해서 씨디기까지 가고 이러시는 분들에게는 더더욱 감사드려요. 우리가 이제 앨범 구매하고 이럴 때는 씨디기가 아니라 아예 은행 창구에 가서도 하시고 이렇게 하셨는데 저에게 이렇게 마음 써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그동안도 많은 분들이 이렇게 후원해 주셨는데 음, 왜 지금 와서 이분만 얘기하냐고요? 오늘 눈에 띄었기 때문에 그래요. 그동안도 저에게 후원해 주신 분들 모두 감사드리고요. 어, 추석 잘 쉬셨으면 하는 그런 어, 말씀을 드릴게요. 하여튼 감사드리고요. 음, 제가 이제 그 이런 말씀을 드리는 게 맞는 건지 안 드리는 건지만 게 맞는지 모르겠어요. 이렇게 이런 말씀을 드리면 어, 당사자는 기분이 좋겠지만 또 이제 어, 후원을 안 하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조금 불편하실 수도 있기 때문에 말씀을 안 드렸는데 어, 감사의 인사는 드리는 게 맞는 것 같아서 이렇게 인사를 드려봤습니다. 여러분들도 편안한, 어, 이제 편안한 휴일이 아닌가요? 어, 추석 연휴기 때문에 모두가 바쁘실 것 같아요. 뭐 특별히 일을 하시는 분도 바쁘실 거고 또 일을 안 하시는 분도 마음은 다 같이 바쁘실 거다 이런 생각이 들고요. 어, 여러분들 헷갈리는 거 제가 이제 아, 어, 요점 정리해 드렸어요. 티켓 발송은 대구는 시월 이십칠일, 인천은 십일월 삼일, 울산은 십일월 십일부터 받으실 수 있고요. 굿즈는 다 같이 시월 십사일부터 발송된다 이렇게 알려드릴게요. 그리고 인천 지역에 지금 배너가 엄청 많이 걸려 있다 그러더라고요. 서울에도 좀 그렇게 많이 걸어줄 것이지 서울에서는 소식이 없었는데 인천에서는 많이 걸려 있다 이런 소식을 들었거든요. 아마도 이게 어, 허가 받는다 그러죠. 허가 신고가 아니라 허가일 거예요, 이게. 어, 그러다 보니까 뭐 내 맘대로 많이 실컷 못 걸고 이런 부분이 있었을 것 같아요. 어, 배너를 보고 싶으신 분은 인천으로 가시면 될 것 같아요. 인천 여기저기에 많이 걸려 있다는 이런 소식이 있고요. 혹시라도 올림픽대로 하남 방면으로 가시는 분들, 그것은 고정돼 있기 때문에 옮기지 않을 거예요. 혹시 거기 사진 찍으셨으면 저에게 보내주시면 감사하고요. 그리고 어제 인천 작전동, 작전동 맞는 것 같아요. 거기 배너 하나 제가 올려드렸잖아요. 소첩. 그 제가 찍은 거 아니고요. 우리 구독자님께서 아주 잘 찍어주셨어요. 배너만 딱 찍을 게 아니라 주변 환경 이런 거 찍어주시면, 아, 차가 이렇게 많이 지나가는 곳에 가수님의 배너가 걸려있다, 우리가 이렇게 알 수가 있잖아요. 감사드립니다. 감사드리고요. 여러분들 다른 지역에도 혹시 어, 그 가수님의 배너를 보시면 저에게 보내주시면 다른 분들과 함께 공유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함께요. 황영웅시대입니다. 감사합니다.